저한테는 손으로 하는 명상 싫어하는 <laughs> 과목 중에 하나였거든요. 좀 어지러웠던 제 생각이나 마음을 좀 정리가 좀 저절로 되는 게 있어가지고 저는 위빙 작업하면서 위빙 수업도 진행하고 있는 정현진입니다. 실을 엮어서 천을 만드는 방법 중 하나인데요. 세로 실을 미리 셋업을 하고 그 사이사이로 가로 방향으로 실을 끼워 넣으면서 실이 완성되는 거예요. 이제 그 방법을 사용을 해서 코스터나 월행잉이나 아니면 러그 같은 거 만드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주로 하는 거는 태피스트리 위빙이라고 해가지고 그 세로 실이 숨으면서 좀 더 회화적이고 추상적인 형태가 완성되는 거를 저는 주로 하고 있어요. 개인적으로 어려서부터 실이라는 재료에 관심이 좀 많았고 실이나 섬유에 대해서 그 손으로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공예를 전공을 하게 됐는데, 사실 학교 다니면서 전공 수업으로 위빙 들었을 때는 싫어하는 <laughs> 과목 중에 하나였거든요. 왜냐면 시간을 되게 많이 들여야 되니까 막 주말에도 학교 가서 작업해야 되고 이래서 제일 안 좋아하는 수업 중에 하나였는데, 이제 학교를 졸업을 하고 좀 나이가 들고 나서 하니까 이게 그 과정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온전히 위빙에 집중을 하다 보면 좀 어지러웠던 제 생각이나 마음을 좀 정리가 좀 저절로 되는 게 있어가지고 어떤 결과물을 보는 것보다는 그 과정 때문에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 사람마다 색감을 좀 타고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업 오시는 분들 보면 각각 정말 다른 색감을 가지고 작업을 하셔가지고 작업하는 사람으로서 약간 색 공부 같은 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래서 수업할 때 재미있어요. 스스로에게 좀 많이 뭐라고 해야 되지? 기대치가 높다고 하셔야 되나? 조금 실수하실 수도 있고 당연히 처음 하시는 거니까 당연히 실수가 나고 서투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그거에 되게 스트레스를 받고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막 어떤 결과를 빨리 보는 것보다는 좀 하시면서 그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. 그리고 요새 막 다들 너무 걱정이 많으신데 사실 위빙에 집중을 하다 보면 그런 걱정이나 이런 거를 좀 잠시나마 잊으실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완전히 빠져드셔가지고 집중을 하시면서 좀 마음이나 뭐 생각이나 정리할 수 있는 시간으로 좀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